오, 카메라 좋긴 좋은 것 같아. 삐짜.
오. 와, 진짜 완전 코스 요리.
좋을 거다. 그니까. 티라미수 롤케이크.
인생 네컷 있을까?
아니면 저기 그냥 동백섬 가가지고.
동백섬에서 찍었어 할까?
어, 야, 먹고 가면 딱 해질 때쯤 돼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
좀 잘 나온 것 같아.
확실해. 전기. 아, 근데 약간 이쪽을 봐요. 빛이 여기 있어.
1, 1, 1, 1 사진 작가가 된 인땡콩.
야, 여기서 지금. 여기.
여기?
여기 나.
여기? 오씨, 깜짝아.
약간 위에서 찍으면 가르마에 나오는데 약간 섞이는.
<laughs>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
하나, 하나. 안녕. 오! 어, 여기 진짜 명당이네. 예쁜데?
다시.
너.
가지였어? 거기 있어.
안녕. 안녕.
그 명당에서 한번 볼까?
명당.
<laughs> 그 명당으로 가볼까? 아니야, 너무 멀어.
맞아, 가면 이제 없어진다.